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한 집에 살고 있는데 하루는 아들이 들어오면서 아버님께 이런 말을 했어요. 아버지, 참 감사한 일이 생겼습니다. 뭔 일인데 그러냐? 글쎄 교회 갔다 오는데 차가 일곱 바퀴나 굴렀어요. 그런데 하나도 안 다쳤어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난 너보다 더 감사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들이 뭐라 그러는 거 아니? 아버지는 8번 굴렀어요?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나는 한 바퀴도 안 굴렀다. 여러분, 우리는 대개 어려운 일을 꼭 당하고 나야 그때서 덜 다쳤다느니, 아팠다가 나았다느니, 수술이 잘 됐다느니, 그런 감사 조건을 찾아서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지금 이야기처럼 안 아픈 것도 얼마나 감사하고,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감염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전례 없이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뭐 처음 있는 일 아니에요? 저도 뭐 오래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 70년 가까이 살았는데, 근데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에요. 제가 얘기 들으니까 뭐 여기 지금 뭐 100세 다 되시는 분도 처음 있는 일이라고 그래요. 근데 마스크 쓰고 이렇게 예배 드려 보니까 안 쓰고 드릴 때 감사했죠. 계속 쓰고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안 쓰고 마스크 안 쓰고 예배 드릴 때 아, 참 감사하다 이런 마음 우리가 얼마나 가져봤습니까? 우리 그런 거 없었거든요. 성가대도 그렇고 이렇게 찬양을 못 부르고 어떤 분 전화 와요. 교회 오고 싶어 죽겠다고. 아이고 오지 그러느냐고. 겁나서 못 온다고. 그래서 가정에서 그런 것 때문에 가정에서 유튜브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 편안하게 예배 잘 드리시라고. 또 자녀들이 아버님 어머님 걱정이 돼서 자녀들 걱정도 많이 하고, 교회에 이럴 때는 꼭 나와야 된다, 안 나와야 된다 이런 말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집회를 좀 자제해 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주일에 1시간, 이것도 사회적 거리를 잘 띄어서 어쩔 수 없이 순종해 주셔야 돼요. 하나 긋는 것만큼씩 또 이렇게 앞만 보고 또 한 2m 이렇게 옆거리 이렇게 두고 이렇게 예배를 우리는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예배를 드려보니까 얼마나 교회가 오고 싶고 얼마나 찬양을 하고 싶고, 또 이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는 게 안경 쓴 사람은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자꾸 여기 성에가 껴가지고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 썼을 때는 안경을 벗어서 들고 다녀요. <clears throat> 또 마스크를 안 쓰니까 안경을 쓰는데 나는 벗고 싶지만 상대방을 위해서 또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가 감염될까 봐 나만 안 걸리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서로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서로 착용해 주는 거잖아요. 저는요, 마스크 안 쓰고 다닐 때 감사하고요, 또 직장 마음 놓고 다닐 때 감사하고, 마트 마음대로 다닐 때 감사하고, 우리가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불평과 불만과 한숨과 염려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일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주어진 환경 속에 최선을 다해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국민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라는 말씀은 성경에 참 수없이 많이 나와 있는데, 시편 50편 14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이신 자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빌립보서 4장 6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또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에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뭐 얼마나 그의 성경은 한마디로 말씀드려 딱 자르면 감사 덩어리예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이고 감사고 기쁨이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불평하고 살아서는 안 돼요. 원망하고 살아서도 안 돼요. 우리는 팔자가 무언 팔자냐? 예수 믿으면 팔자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느냐? 기뻐하며 살아야 돼요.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사는 걸 뭐라 그래요? 성도 스타일이라고 그래요. 군인은 군인 스타일이 있어요. 공무원은 공무원 스타일이 있어요.
목회자는 목사 스타일이 있잖아. 성도는 성도 스타일이 있어요. 성도의 스타일은 감사 스타일이에요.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옆에 사람하고 눈인사 좀 하면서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요. <clears throat> 네. 그렇게 쳐다보면 싸우자는 것 같아요. 마스크 쓰고 쳐다 싸우니까 눈을 깜빡깜빡 해야죠. 다시 해보세요. 깜빡깜빡하고. 그것도 안 되면 까꿍이라도 하고 그러죠. <clears throat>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감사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감사가 이렇게 지키기가, 감사하며 산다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명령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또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슬프나 즐거우나 성공한 날이나 실패한 날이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어느 때든지 다 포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범사 이런 말 쓰잖아요. 언제나 감사하는 자가 참 진정한 복받은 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를 나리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저 가나안 복지를 향해 갈 때에 광야길을 갔잖아요. 40여 년 동안 먼지바람 일고 농사가 되지 않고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는 그 땅을 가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참 놀랍죠. 그 땅을 가면서 농사 안 지니까 굶어 죽어야 되잖아. 마실 물이 없으니까 목말라 죽었어야 되잖아. 불뱀과 전갈들이 덤벼드는 그런 땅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상상도 못할 대책을 갖고 계셨어요. 농사 짓지 않아도 먹었나요? 먹었나요? 먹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란 걸 내려주셔서 먹게 했잖아요. 농사 안 져도 먹게 해주셨어요. 또 뿐만이 아니라 그 광야길 샘이 없는데 마른 땅에 샘물이 솟도록 해주셨잖아요. 아멘 한 사람 꼭 그렇게 되시기를 바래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광야에서 배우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무에서도 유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우리가 못하는 것도 하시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장사가 되지 않고 다 가게마다 비어있고 지금 경제도 말을 못하잖아요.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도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를 가만히 돌이켜보면서 농사 짓지 않을 때 하나님 만나 내려주시고 메추라기 내려주시고 마른 땅에 샘물 솟게 해주시고 뱀이 달려들어서 불뱀이 물으면 놋뱀을 달아서 살길을 열어주시고 참 감사하지요. 한번 따라 하실래요? 하나님은 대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방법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우리 그걸 믿는 사람들이에요. 아멘이시죠? 네, 하나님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걸 믿는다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감사의 능력에 여러분이 꽉 붙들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앉아도 감사, 일어나도 감사, 그저 감사, 감사, 감사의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 우리 앞에 놀라운 능력을 나리워 주시는 것입니다. 첫째로 감사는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환경을 뛰어넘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여기 평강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평안할지어다, 평강을 끼치노라, 내가 너희 평안을 주노라 할 때 그 평안이라 같은 의미로 쓰여지는 단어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정말 처참하게 처형당하셔서 돌아가셨어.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핍박의 바람이 불어오고 피 비린내가 예루살렘 거리를 횡행할 때에 얼마나 두려움과 공포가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평안할지어다, 평안을 끼치노라, 이 세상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과 평안이 그들에게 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의 평강은 환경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누릴 수 있는 평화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고 하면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이걸 알기 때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유는 한 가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이 평강이 있잖아요. 이 평강이 오늘 여러분에게, 오늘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 아니 전 세계인들에게 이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느 해 독일의 전국에 흉년이 들었다고 그래요. 대다수의 국민들이 가난과 참으로 기근으로 인해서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데, 그 동네에 넉넉하게 살고 있는 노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노 부부가 어느 날 동네를 지나다 보니까 공터에서 아이들이 그저 바짝 말라 먹지도 못하고 굶주리는 아이들을 보면서, 저 아이들에게 빵을 하나씩 만들어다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애가 집에 가서 빵을 구워가지고 동네 아이들에게 와서 말씀을 이야기하기를, 이 빵 너희들에게 하나씩 준다. 맛있게 먹어라. 하나씩 딱 돌아가게 됐으니 하나씩만 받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씩 다 나눠줘요. 서로 다 그냥 큰 거 가지려고 나와서 큰 놈으로 다 집어가는데, 한 아이가 그저 가만히 앉았다가 남들이 다 집어가고 나니까 가장 작은 빵이 남지 않겠어요? 그 빵을 하나 집어가지고는 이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간절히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 아이는 크레첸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인데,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여전히 그 아이는 남들이 다 집어가고 나면 가장 작은 거 그걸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가지고 가요. 그래 이제 그날도 역시 가장 작은 빵 하나를 가지고 와서 형제들에게 나눠주려고 빵을 딱 잘랐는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그 빵 안에 은화가 6개나 들어있어요. 깜짝 놀래가지고 그 빵을 가지고 그 할아버지에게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큰일 났습니다. 이 빵 안에 이 은화가 이게 들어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부가 빙그레 웃으면서 그 은화는 감사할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응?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큰 선물이니까 내가 잘 써라. 그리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상상도 못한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지금 사회가 어렵고 참 되는 게 없어도 우리는 뭐가 잘 된다, 수입이 많다, 건강하다 이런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이 죄 많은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인해서 감사하는 거죠. 환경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또 계속 감사하게 되면 상황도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사랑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다. 그리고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아직 그것이 사랑이 아니다. 돈을 벌어놓고도 감사하지 않으면 그 돈은 내 것이 아닙니다. 부모에게 감사할 줄 모르는 자식은 자식이 아닙니다. 남편이 아내를 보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질 때 하늘이 내린 보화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소중하고 감사할 때 이 땅이 축복의 땅이고 내 조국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어떤 사람은 그저 교회 다니면서 이런저런 불평을 얘기하고 뭐가 못마땅해서 웃는 얼굴을 보지 못하고 맨날 여기 내 천자를 그리고 다녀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좋은 교회를 오게 됐을까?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좋은 목사님을 만났을까? 아멘한 사람은 아주 복이 넘칠 것 같아. 아니, 아까 아멘한 사람들 말이에요. 예? 그리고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좋은 성도님들을 만나서 이 어려운 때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감사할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신앙생활 한다면 얼마나 복이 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응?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처럼 불평과 불만을 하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호수아 갈렙 이외 다른 삼마를 비롯한 9명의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통곡하고 밤을 새우고 눈물로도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저 감사의 말을 전해서 만나는 이도 감사해지고 그걸 만나는 사람이 행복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에게 주의 평강을 나눠줄 수 있는 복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많이 힘들어서 환경을 바꿀 수 없는 것 같지만 자꾸만 입으로 감사를 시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되뇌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찬송을 올려보내면 마침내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어서 이슬처럼 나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는 미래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 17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감사는 말이에요. 앞으로 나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은 그가 감옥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양을 드릴 때 옥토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려지고 지키던 간수들까지도 선생들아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냐고, 죄수가 선생이 되고 음식을 차려주고 선대를 받고 완전히 정말 감옥이 변해서 천국처럼 바꿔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한숨과 눈물과 염려와 걱정으로 살 것이 아니라 내가 어느 자리에 있더라도 찬송하고 하나님 그 자리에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거기가 바로 천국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버드 대학의 철학 교수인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고 웃기 때문에 행복하다, 그런 말이었어요. 환경 때문에 감사하고 환경 때문에 행복하겠다면 요즘 행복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요즘 같을 때 감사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저기 울음소리, 통곡소리 들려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요, 우리 교회에서 이 어려운데도 감사의 찬송이 울려 퍼지면 이 땅이 다 감사의 땅이 되어져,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소서 감사와 이 사랑의 찬양을 듣고 코로나19도 성령의 불로 다 소멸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거부의 저자 노먼 컨즌스라고 하는 사람은 말이에요, 웃음은 유효기간이 없는 최고의 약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효기간이 없어. 언제나 최고의 약이 웃음이라는 거예요. 그는 실제로 식이성 관절염으로 인해서 얼마 살지 못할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웃음이 병을 고칠 것이라고 그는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날부터 각종 코미디 영화, 유머집 이런 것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배꼽을 잡고 웃으며 재미있는 책을 읽으면서 하루 종일 웃었습니다. 잠을 못 자던 그가 진통제와 수면제 없이도 편안히 잠을 자게 되고 마침내 완쾌되어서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해지고 싶으면 웃어라, 그걸 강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한 일이 있고 싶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 있고 싶다면 먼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중물이라는 거 알잖아요. 막 펌프하면 그 펌프에서 물 불 때 말입니다. 거기다 물을 부어야 물이 올라오잖아요. 그냥 빈 펌프 아무리 해도 바람만 새지 안 올라오잖아요. 마중물을 부으면 물이 올라오잖아요. 우리가 감사할 것이 없는 세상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자꾸 감사를 속에만 두지 말고 그래도 감사하지 않냐. 예, 유대인들은 말입니다. 뭐 다리 하나가 부러져도 둘 다 안 부러진 걸 감사하고, 만약 둘 다리가 다 부러지면 목이 안 부러진 걸 감사하고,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가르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감사한 일들을 세어보면 수없이 감사한 일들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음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앞길은 내가 어떻게 감사하느냐에 따라서 앞길이 열려지는 놀라운 능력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불평과 불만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행로를 막았습니다. 불평 불만할 때에 염병이 내려와서 광야에서 다 엎드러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감사한 사람들은 가나안 복지 귀환성의 주인공이 되고 축복의 조상이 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감사가 여러분의 앞길을 활짝 여는 놀라운 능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에 감사는 더 큰 감사를 가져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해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성경에 감사를 가장 많이 고백한 사람이 다윗과 나는 사울이라고, 다윗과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생이 그럼 감사한 일만 많이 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그렇게 충성했지만은 그 장인 사울이가 죽이려고 말이에요. 얼마나 애를 쓰고 군사를 풀어서 찾게 되고 창을 던지고 별짓을 다 했잖아요. 아들 압살롬이 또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 죽이겠다고 쫓겨다니면서 살아야 되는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다윗의 시편 23편 보세요. 그가 편안하게 아무 일도 없을 때 궁궐에 앉아 쓴 시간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 사망의 골짜기를 다니면서 썼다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어떤 두려움도 내게 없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인 걸 믿으시나요? 그럼 얼굴이 그럴 리가 없는데 혹시 아저씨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 속에 나는 좌절하지 않는다. 확실한 그러한 믿음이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기쁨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20장 20절에 보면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견고하겠어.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너희 앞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우리가 굳건하게 믿을 때, 믿고 신뢰할 때에 만세 반석 위에 집을 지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의 종이 외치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앞길이 형통하는 길이 활짝 열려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감사가 마중물이 되어서 더 큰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부요와 넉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며 사는 우리 대은 가족들, 하나님의 백성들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때를 맞이해서 전 세계가 코로나19라고 하는 감염병으로 두려워 떨며 온 사회가 마비가 되는 어려운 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이 어려움도 넉넉하게 이겨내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비하신 주여, 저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지혜 주시고 명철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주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고 순간마다 경험하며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참된 감사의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감사로 더 큰 축복을 불러오고 이 감사로 환경을 변화시키며 이 감사로 미래의 문을 열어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염병으로 인하여 고난당하는 이들과 의료진과 소방대원들과 그리고 모든 봉사자 위에 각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에게 참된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리면서요, 지난 주간에 우리 고 김윤수 장로님 장례를 모셨어요. 그 유가족들께서 <clears throat> 어려운 때에 우리 교역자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이 참으로 정성껏 장례를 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렸고요. 이 자리에 또 예배 오셨나요? 잠깐 일어나시죠. 우리 권사님, 이렇게 유가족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들도 많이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여, 성령의 도우심으로 선교와 봉사를 위해 세계를 향하여 나아갈지어다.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며 모든 감염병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지금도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미련할 때 지혜가 되시며 임마누엘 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감사의 능력으로 이 어려운 때를 넉넉히 이기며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